그 초기 톨스토이 작품 세계를 이제 언급을 하겠는데, 그 전에 제가 항상 요거를 강조합니다. 톨스토이는 원체 오래 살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톨스토이를 얘기를 할 때는 어느 시기에 톨스토이인지를 꼭 얘기를 해야 되는데요. 톨스토이 크게 보면 세 명의 톨스토이가 있는 것 같아요. 자, 1번 톨스토이, 청년 톨스토이는 귀족 장교 톨스토이입니다. 굉장히 야심도 많고 자기가 얼굴이 못생긴 것도 되게 짜증이 나요. 그러니까 톨스토이가 바라는 워너비 톨스토이는 되게 잘생기고 멋있고 시크한 그런 청년 장교 톨스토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모습을 전쟁과 평화의 안드레이 볼콘스키 공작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이 안나 까레니나에서는 브론스키가 돼야 되는데, 안나 까레니나는 말 그대로 안나 까레니나를 위한 소설이기 때문에 브론스키의 좀 매력이 조금 이제 덜한 그런 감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요런 이미지의 톨스토이가 있습니다. 이런 시크한 아주 멋진 귀족 장교 청년 톨스토이가 있고요. 이 톨스토이는 굉장히 낭만적이고 공명심이 강하고 야망도 큽니다. 정말 군대에 들어가서 이렇게 막 공훈을 세우고 승진도 해보고 싶고, 그 다음에 까자크 이런 쪽 그 카프카스 여자들하고 멋진 그런 연애도 해보고 싶고, 뭐 그렇게 비극의 주인공도 돼보고 싶고, 그 다음에 아주 싸늘한 그런 이제 바이런적인 그런 인물의 역할도 해보고 싶고, 이제 그런 톨스토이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톨스토이입니다. 두 번째 톨스토이는 이제 대략 이제 30, 40대의 톨스토이인데 중장년이죠. 중장년의 톨스토이, 워너비 톨스토이는 지주귀족입니다. 지주귀족이죠. 네, 땅도 있고 귀족 자기도 있고 그 다음에 결혼했거든요. 그래서 아버지로서, 남편으로서, 영지 관리인으로서, 심지어 뭡니까? 농노를 잘 관리하고 존경을 받는 그런 지주로서 막 이런 톨스토이가 있습니다. 굉장히 안정되어 있는 톨스토이고 생활인 톨스토이, 사회인 톨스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톨스토이가 써내는 이제 작품들이 우리가 아는 걸작, 톨스토이의 걸작들이 됩니다. 안나 까레니나, 전쟁과 평화, 마지막에 이제 부활까지. 근데 이제 부활은 걸쳐 있습니다. 노년의 톨스토이입니다. 노년의 톨스토이, 할아버지 톨스토이는 구도자이자 설교자 톨스토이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분명히 해둬야 될 것이, 이건 이제 워너비 톨스토이예요. 톨스토이가 실제로 이제 그랬냐하고는 약간은 다르게 그런 모습의 톨스토이를 그런 모습의 톨스토이가 되기를 작가 톨스토이는 원했던 거죠. 그래서 우리가 톨스토이 얘기를 할 때 미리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이원론, dualism입니다. Dualism, 이중성이라고도 하는데요. 요거를 항상 이제 염두에 두어야 되는데, 톨스토이는 현재의 톨스토이가 있고 자기가 원하는 이상적인 톨스토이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언젠가 제가 그 신문의 칼럼을 보니까 톨스토이가 이중인격자라고 굉장히 욕을 하는 거예요. 맞아요. 톨스토이는 이중인격자입니다. 자기는 도덕군자인 척 하지만은 굉장히 위선적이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 부분만 보면은 톨스토이를 절반밖에 못 보는 거예요.
반성하는 톨스토이를 같이 보셔야 됩니다. 반성되는 톨스토이만 보면은 이중인격자의 저거는 무슨 뭐 위선자의 껍데기만 도덕군자에 이룰 수 있지만 완벽하고자 했던, 도덕적으로 완벽하고자 했던, 진짜 털어서 먼지 하나 안 나는 그런 사람이 되고자 했던 톨스토이의 그 열망을 같이 봐야 된다는 거죠. 즉 반성하는 톨스토이와 반성되는 톨스토이가 있습니다. 이 둘 사이의 간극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 둘 사이의 긴장이 바로 문학가, 소설가, 작가 톨스토이를 만든다. 이렇게 요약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시 오면은 요렇게 이제 톨스토이 자신이 꿈꾸었던 이제 세계의 톨스토이가 있고 어쨌거나 톨스토이는 이제 그 그림을 쭉 따라서 가게 됩니다. 자, 1번 톨스토이, 군인이 됩니다. 이제 톨스토이가 그 집안이 원체 좋으니까 깝카스에 또 장교가 한 명 있었나 보더라고요. 사촌인지 누군지가. 그래갖고 이제 거기 삼촌인지 누군지가 있어갖고 이제 그쪽으로 가서 군 생활을 하게 되고 그 경험을 담은 이제 작품이 세바스토폴 이야기라고 군대 얘기 쭉 쓴 거 있습니다. 전체 그림을 놓고 보면은 그때 그 세바스토폴 스토리, 세바스토폴 이야기가 전쟁과 평화에 이제 어느 정도 토대까지는 아니고 이제 그때 그 전쟁을 그리는 거를 이제 한번 연습을 해보는 거죠. 그 다음에 전쟁이라는 게 왜 필요한지, 그러니까 필요 없다가 이제 핵심인데요. 그거랑 그 다음에 전투 장면 묘사 같은 거 그런 것도 마찬가지고요. 스토리 짜는 법을 뭐 익히고 이거는 말할 필요도 없고, 요게 1853년 크림 전쟁입니다, 여러분. 크리미아 전쟁, 크림 전쟁 이제 요건데, 요거보다 우리가 이제 먼저 얘기를 하는 거는 뭐냐면 1851년 보십시오. 유년 시절 탈고, 요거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톨스토이만 가지고 한 학기 수업을 할 때는 여기서 시작을 합니다. 자, 톨스토이의 등단작, 데뷔작은 뭐다? 유년 시절입니다. 원래 톨스토이가 이 유년 시절을 쓸 때는 자, 유년 시절, 청소년 시절, 그 다음 뭐지? 유년 시절, 뭐지? 아동 시절, 청소년 시절, 청년 시절에서 총 4개로 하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마지막 건 안 썼어요. 그리고 이게 나이 구분이 지금 애매해서 그런데 어릴 때랑 좀 어릴 때랑 좀 컸을 때랑 아주 컸을 때 요렇게 이제 4개로 했던 건데 아주 컸을 때 여기 이제 청년기 요거는 그냥 이제 쓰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3개를 이제 써가지고 자전 3부작 요렇게 이제 완성을 하게 되는데 제가 아까 그 톨스토이는 처음부터 끝까지 자기 이야기를 쓴 작가다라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여기 이제 유년 시절이 어릴 때 이제 그런 자기 얘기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주인공이 그 마찬가지로 이제 톨스토이의 분신인데요. 거기서 니콜렌카인가? 제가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제 그냥 자기 어릴 때 이렇게 겪은 일들을 뭐 그 어머니 아버지 얘기며 그 다음에 이제 가정교사 얘기며 이렇게 프랑스어 교사가 주로 여자고요. 이 독일어 교사가 다른 마부일 이런 것도 같이 했던 걸로 지금 기억이 되던데 이제 그런 거라든지 쭉 이렇게 진짜 진짜 생활 소설입니다. 그런 거를 이제 우리가 이렇게 즐겁게 읽을 수가 있는데요. 그냥 소설 읽는 재미로 이렇게 읽을 수가 있는데 균형 감각이 되게 있고요. 서유럽 소설 같은 그런 느낌을 줘요. 저는 개인적으로 재미가 좀 없어가지고 지금 내용을 잘 기억을 못 하잖아요. 수업을 하면 이제 다시 읽었을 텐데. 근데 이제 여기서 가장 인상적인 대목은 어머니의 죽음입니다. 근데 아까 전기를 생각을 해보시면은 만 2세에 엄마가 죽었으면 그 기억이 있을 리가 물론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니콜렌카인가 그 주인공의 경우에는 엄마의 죽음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얘기를 하게 되고, 네, 그 큰 인상을 받고 많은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나이대를 조금 위로 올려가지고 아이가 조금 더 이제 큰 걸로 이렇게 이제 합니다. 그래서 데뷔작에 나와 있는 이 아이템들이 뒤에까지 쭉 가는데 지금 말씀드린 이 죽음, 그 다음에 이제 귀족의 생활상, 그 다음에 톨스토이는 본인은 되게 인간관계가 힘들었던 것처럼 얘기를 하지만 실제로는 되게 사람 속에서 살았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 러시아어에서 세상, 빛, 사교계를 나타내는 단어가 스베트라고 한 단어거든요. 그 속에서 살았던 작가입니다. 그 도스토옙스키하고 다르죠. 체홉도 사람 속에서 사는 작가인데 이제 체홉은 저 위쪽 사교계 말고 밑에 이제 세계에서 살게 되고요. 이 도스토옙스키는 골방에서 이제 살다가 자기도 이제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이렇게 이제 극소수의 이런 사람들하고 좀 이렇게 교류를 한 편이고, 톨스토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기는 굉장히 괴짜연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갖고 있는 이런 자산이 많았기 때문에 가만히 있어도 옆에 사람들이 오고, 그 다음에 이제 말씀드렸듯이 돈 속에서 태어났다. 달리 말하면 이 사교계 속에서, 귀족 사회 속에서, 인맥 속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본인이 가만히 있어도 그냥 이제 그 세계 속에서 움직여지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유년 시절이랑 여기 청년 시절을 봐도 굉장히 많은 등장인물이 나옵니다. 근데 그 도스토옙스키처럼 이렇게 뜨내기들이 아니에요. 길 가다가 만나고 술집에서 만나고 이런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라스콜리니코프나 이런 마르멜라도프처럼 그렇게 만나지는 게 아니라 태고적부터 무슨 가문, 무슨 가문, 무슨 가문, 저 집 딸이 뭐 했는지도 알고 저 집 아들이 뭐 했는지도 알아요. 어려서부터. 그리고 이제 얘들이 성장기가 되면서 무도회에 처음으로 이제 데뷔를 하고 이러면서 엮어져서 나중에 또 뭡니까? 결혼해가지고 또 이렇게 가문을 꾸미고 가문을 또 꾸리고 그 밑에서 또 아이가 낳으면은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그래서 톨스토이는 데뷔작에서 이미 그 소설의 시공간이 이렇게 공시적이면서 동시에 통시적입니다. 그래서 아, 이 작가는 소설을 어떻게 쓰더라도 이렇게 거대한 그림을 그릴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이제 드는 거죠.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가족소설, 이렇게 결혼하고 아이를 낳고 그럼 이제 시간으로 갑니다. 그게 이제 연결되면 대하소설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통시적으로 옆집에 누가 하는 뭘 옆집에 누가 살고 뭘 하는지 알아요. 앞집 뒷집도 다 압니다. 이거를 이제 엮으면은 이게 사회소설인 거예요. 자기 골방에 있지 않고요. 밖으로 나갑니다. 사회소설이에요. 그래서 가정소설, 가족소설, 사회소설, 이게 규모가 더 커져서 대하소설 이런 식으로 가게 됩니다.
요런 그림들이 이제 자전 3부작에 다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뭡니까? 그 세바스토폴까지 이제 같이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초기 톨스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시기로 대충 보면은 1856년 뭐 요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56년, 57년 이제 요 정도인데요. 그 다음에 이제 집으로 내려오는데 이미 톨스토이가 30살입니다. 제일 절실한 게 지금 뭐예요? 장가가는 겁니다. 근데 이제 톨스토이는 어머니가 빨리 죽기도 했지만 그 가정을 꾸리고 이렇게 안정된 어떤 생활을 하는 거에 대한 열망이 되게 컸던 그런 작가입니다. 결혼은 언젠가는 반드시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톨스토이가 그 일기에서 생각한 결혼 적령기는 30살인가 뭐 몇 살인가 그랬는데 실제로 결혼은 그보다 조금 늦게 하게 됩니다. 근데 이것도 이제 그 톨스토이는 워낙에 이제 계획에 따라 사는 작가였으니까 그냥 사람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적선을 할 때도 계획에 따라, 도박을 할 때도, 매춘이 아니지, 성 매순가요. 그거를 할 때도 마찬가지로 이제 계획에 따라 이렇게 엄정하게 사는 이제 그런 작가였는데, 여기저기 이제 혼처가 이제 이렇게 오가는 중에 의사 베르스 집안에 이제 드나들게 되는데, 요즘과 달리 의사는 중인 계급입니다. 말씀드렸듯이 톨스토이는 백작의 후예고요. 그래서 그 드나드는데 그 집에 딸이 셋인가 둘인가 이제 있었는데 그 중에 아마 막내딸이었을 겁니다. 그 막내딸의 이름이 이제 소피아인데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둘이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때 톨스토이 나이가 34살, 둘째 딸이네요. 1862년 여름에 여러분 보시면은 의사의 둘째 딸입니다. 소피아 안드레에브나이고 당시 18세였다고 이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1862년에 34살이었던 톨스토이와는 몇 살 차이가 납니까? 10살 이상 훌쩍 나죠. 그죠? 근데 이제 톨스토이의 결혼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하지만은 속된 말로 찢고 볶고 싸웠지만 둘은 이혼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둘 사이에 태어난 자녀의 숫자가 여러분 13명입니다. 13명. 네. 그리고 이제 이 중에서 5명은 일찍 사망을 한 걸로 알려져 있고요. 이 태어난 아이들 중에 맨 마지막에 태어난 아이는 노년 톨스토이가 낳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부부의 관계가 굉장히 이제 악화돼 있을 때 중내 만회하고 이제 네가 안 죽으면 내가 죽을 거야. 네가 집을 안 나가면 내가 나갈 거야. 막 이래가지고 소피아가 연못에 막 빠지고 막 죽으려고 그런 식으로 막 완전 부부 관계가 진짜 지금 저기 TV 드라마 막 막장 막 이런 거에서 보이는 거 못지않은 그런 극악한 상태로 치달았을 때 마지막 아이를 가졌다는 거. 역시나 이제 톨스토이에게 있어서 이 부부 생활, 부부 관계, 가정의 여러 이러한 문제들, 육아, 가사 이런 것들 있죠. 그죠? 성, sexuality 이런 문제들이 문학적인 화두가 될 수밖에 없겠다라는 것을 그의 이 생활에서 보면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누구야, 소피아 같은 경우에도 그냥 이게 무슨 정략 결혼 이런 개념은 아니었던 것 같고요. 톨스토이를 좋아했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의사의 딸이었으니까 중인 계급이었던 당시로서는 의사의 딸로서는 이제 이 백작 부인의 그 호칭을 갖는다는 것에 대한 그런 끌림 같은 것도 적잖이 있었을 걸로 보입니다.
둘의 이제 부부관계 이런 거는 제가 안나 까레니나 할 때, 왜냐면 안나 까레니나가 이제 이런 결혼의 생리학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도록 할 것이고, 요때 이제 톨스토이 개인사에서 조금 유의미한 일이 한자를 여러분 유념해서 봐주시면 농부입니다. 부자가 그 여자, 아녀자 부자입니다. 인 악시나와 관계를 맺는다라고 돼 있는데 요게 그냥 하루 이틀 이런 게 아니라 요즘 개념으로는 사귄 것 같더라고요. 둘이 이제 이렇게 연애를 했었고 그 관계가 결혼 이후에도 이제 끝나지 않고 이렇게 이어졌던 걸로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당연히 결혼한 상황에서 그러니까는 소피아는 당연히 <laughs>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악시나 입장에서도 어디 감히 천한 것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또 조금 어떤 아가씨랑 결혼을 했나 또 조금 궁금하기도 할 거고 했을 텐데 이런 류의 이 불편한, 하지만 우리가 또 다 이렇게 속되게 또 궁금한 이런 삼각관계를 말년에 있죠. 톨스토이가 할아버지 돼가지고 소설로 씁니다. 악마라는 제목으로. 바로 요런 류의 삼각관계예요. 찾아와가지고 마님 이렇게 도련님이 누구랑 결혼했는지 궁금해가지고 한번 보러 왔어요. 막 이러고 그래가지고 이제 막 관계가 엉망으로 치달아서 A, B, C가 지금 관련이 돼 있는데 A가 B를 죽이는지 B가 C를 죽이는지 C가 A를 죽이는지 막 엉망인 거예요. 근데 톨스토이가 그거를 결론을 내지 못하고 버전을 A, B, C 버전으로 다 만들어 놓습니다. 더 인상적인 거는 이거를 마누라한테 들킬까봐 무서워가지고 원고를 그때 살아생전에 발표하지 않습니다. 그거를 소파 밑인가 어디다가 또 넣어놔요. 그리고 이제 톨스토이가 죽고 나서 발표된 원고입니다. 제목 악마인데 그 정도로까지 이 지금 말씀드린 이런 문제들, 성과 뭐 등등등 이게 이제 톨스토이의 문학적인 화두였다는 게 1번이고, 그 다음에 악시나와의 관계가 그렇게 단순하지 않았을 거다라는 거고, 속된 말로 재벌을 개 못 준다고 이제 하는데 이 소피아와의 결혼 생활이 진척되는 동안에도 당시 이제 톨스토이는 남성 귀족이었으니까요. 그 영지의 이런 또 여성들과 빈번하게 관계를 가졌다는 이제 이런 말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아는 또 톨스토이는 도덕군자이니까 이걸 또 어떻게 설명할 것인가. 이게 이제 제가 아까 맨 처음에 말씀드린 톨스토이 이중성, 도덕성에 대한 강박, 육체와 정신의 그 변증법, 이분법에 대한 또 톨스토이의 이제 엄청난 그런 강박이 있어요. 그것과 이제 이게 맞물려 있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